택배처럼 웃음을 배달해드리는 채널 로젠젠 TV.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젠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기 한강 시민공원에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복장도 보시면은 오늘 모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포켓몬고 촬영을 하러 왔죠. 포켓몬고를 이용해서 포켓몬과 사진을 찍는 잉어킹을 가지고 사진을 찍는 거고요. 뚜벅초를 이용한 사진, 메리프를 이용한 사진을 찍을 거고, 마지막으로 물 포켓몬하고 사진을 찍는 그런 사진을 찍을 겁니다. 한번 일단 제일 먼저 잉어킹을 먼저 한번 찍으러 가볼까요? 자, 요거랑 낚시 모자, 그렇지, 낚시 모자로 갈아 끼우고, 나는 낚시를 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해서 낚싯대까지 즐겨왔습니다. 자, 바로 가볼까요? 좀 아래 내려가 볼게요. 여기 아래, 여기서 딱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보이세요? 자, 오늘 미끼입니다. 잉어킹이 물고기잖아요. 잉어킹을 잡으려면 미끼로 잡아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자, 보이시죠? 오늘 <laughs> 낚시용 미끼예요. 낚시용 미끼. 좋습니다. 자, 이제 한번 우리 잉어킹 한번 낚아볼까? 자, 자, <laughs> 찍어 그냥. 자, 오! 낚인다! 낚인다! 야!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여기 잉어킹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이제 포켓몬고를 한번 켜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잉어킹을 찍는 사진을 찍었습니다. 첫 번째 목표 완수! 오! 다음은 우리 뚜벅초를 찾으러 가야 합니다. 이 뚜벅초가 이 근방에 잘 뜬대요. 아, 추워. 아, 왜 이렇게 어둡지? 그래.
여기 뚜벅초 있다는데요?
어?
뚜벅초 떴다!
떴어, 뚜벅초? 오, 여기 떴어! <laughs> 여러분 제가 오!
야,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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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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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여러분 짐 놓고, 짐 놓고 물불에 뚜벅초 진짜 떴어요. 보시면은. 자, 이걸로 이제 우리 자라나는 뚜벅초한테 물을 주는 걸 찍으려고 해요. 자, 뚜벅초한테 물을 주겠습니다. 자, 자라나라! 물 마셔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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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야, 오늘 절반 찍었어요. 오늘 이렇게 8시 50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잉어킹이랑 뚜벅쇼를 다 찍었어요. 그럼 뭐하냐 이제 우리가 밥 먹으러 가야 돼요. 이제 배고파. 휴식 시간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좀 못 찾아야 좀 이게 좀 재밌는데 너무 빨리 찾아가지고 포켓몬고 찍으러 왔는데 이거 진짜 30세끼. 방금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빨리 끝나서 정말 좋았었는데 메리프가 안 뜨고 있습니다. 좀 가까이 더. 얘 메리프 보이시죠? 얘가 연신내 위건이에요. 연신내요. 근데 20분 뒤에 사라진대요. 신사동에 있는데 메리프 위치를 보고 진짜 안 될 것 같다 싶으면 메리프를 아무래도 이렇게 접고 수영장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그 전에는 먼저 오버워치 하면서 좀 놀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혼자 갑니다. <laughs> 버스 기사 갑니다.
<laughs>
나 좀 도와줘. 아우, 누가 의사 좀 불러.
바로 수영장에 들어가서 물 포켓몬과 스노클링 한 장을 찍으러 가겠습니다. 여기 수영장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수영 복장까지 입고 그냥 뻘짓하러 온 게 아니라 바로 물 포켓몬들과 스노클링하는 모습을 찍기 위해 왔죠. 사진을 다 찍었습니다. 다 찍었고요. 물론 마지막 사진이 진짜 너무 되게 엄청 압도적인 사진이긴 한데 <laughs> 포켓몬 마스터 되는 거 진짜 힘드네요. 저는 그럼 이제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영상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보겠습니다. 안녕! 안녕!